예, 마름이 올라온 세동지고요. 프리는, 어, 프리 같은 경우에는 수초, 물속 수초에 잠겨버리기 때문에, 예, 다운 샷 했습니다. 어, 사 인치 스팅거 써서, 예, 다운 샷에서 수초에 잠기지 않게, 예, 아이고, 예, 빠졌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예전에 그 동영상 알려드렸던, 어, 사 인치 스팅거 노싱커로 반응이 좋으면은 멀리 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렇게 다운 샷으로 해서 노싱커처럼 운용하라. 예, 이렇게 한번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예, 그 방법 이용하시면은 수초, 물속 수초 완전히 잠기지 않게, 예, 이렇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쪽으로 전남고흥 해창만의 미후지 세동지 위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물 빠지면 마르수하기 좋고, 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휴, 어휴, 뒤. 나무 조심하고. <laughs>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항상 나무 뒤에 살 때는, 여기 지금 방금 전에 트리플 했었거든요. 예, 세 사람이 동시에 잡았었는데 지금 챔질하면서 나무에 걸렸습니다. 여기 미후지의 특징입니다. 여기 뒤쪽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예, 어, 배스포인트 광명배스님이라고, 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닉네임은 안 알려드리는데, 예, 방금 뒤에 걸렸습니다. 이게 지금 배스 라인 끌고 가고 있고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라인은 걸리고, 예, 담배는 피고, 배스는 지금, 예, 줄 끌고 가고 챔질하다가 나무에 걸렸고, 이런 경우 되게 많습니다. 여기 미, 지금 미후지, 어, 마리수 잡는 곳인데 확인하겠습니다. 걸려 있는지. 예, 물고 있습니다. 저 거짓말한 거 아닙니다. 챔질하다 나무에 걸려서 나무를 뺐는데, 예, 배스는 아직 걸려 있습니다. 어, 특수효과 지금 스모그 효과 지금 내고 있고요. 입으로. 예, 여기 미후지입니다. 그 세동지 잘 아시죠? 세동지에서 어, 위쪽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어, 여기 미후지 물이, 예, 세동지로 들어가고요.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여기 지금 왔는데, 물이 빠지면 여기가 마리수 어마어마하게 하는 곳, 일 인당 한 이삼십 마리씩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 여기 배스 한번 보여주시고, 예, 뒤에 나무 걸렸다가 빼서, 예, 지금, 예, 오 연타 지금 잡고 있습니다. 어, 뒤에 이제 처음 오바님이라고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이 연, 이 연타 지금, 예, 잡고 있고요. 저쪽에 도상호님도 지금, 예, 삼 연타 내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미후지입니다. 어, 뒤에 저기 보십시오. 저기 오바님. 어, 나이스.
오바님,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캐스팅도 지금 이번에 지금, 어, 베이트 배웠는데, 예, 지금 내리 지금 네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오바님, 여기 미우지입니다. 여기 손맛, 초보님도 오셔가지고 손맛 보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물이 찼을 때는 힘든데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는 포인트가 한 곳으로 집중이 되거든요. 이게 예, 지금 라인 풀어졌고요. 배스 있나 보겠습니다. 예, 아직 붙어 있습니다. 배스. 예, 보셨죠? 예. 수초도 걸려나왔고요. 예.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미우지입니다. 손맛터. 어, 지금보다, 예, 여기 돌 같은 거 여기 수위 한번 보시고, 지금보다 물이 더 빠지면은, 어, 제방 쪽에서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깊이가 안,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석축 돌바닥이 있거든요. 이게 보통, 어, 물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활성도가 올라가면은 일 인당 이삼십 마리씩 잡습니다. 정말로. 예, 미우지고요. 어, 예전에 물을 한번 완전히 뺀 다음에 채웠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보통 한 요 정도 삼 자 정도 되고요. 어, 그래도 손맛 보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세동지 위쪽에 있는, 어, 미우지라는 저수지입니다. 예, 얘기하는 사이에 저기, 예, 도산공원님, 예, 지금 여섯 마리째, 예, 잡고 있습니다. 여섯 마리째. 여기 미우지고요. 도상공원님, 예, 축하합니다. 미우지입니다. 그냥 던지면 나옵니다. 이게 던지면 나와요. 안 던지면 안 나오고요. 뭐 다들 뭐 던지면 막 쑥쑥 치면 다 프리리그고요. 예, 바닥 더블링거 스피드 크로, 예, 던지면 됩니다. 가운데로 장타 치면 되고요. 어, 여자분들 아이들 같이 오면 여기 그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석축 있고요. 쉬시고 수위 잘 보고 오셔야 됩니다. 무작정 와가지고 또 안 나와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게 수위 잘 보고 물 빠졌을 때 가운데로. 예, 여기는 어디요? 세동지 위에 미우지라는 저수지입니다. 여기가 물이 더 빠지면은 사이드 석축 쪽 공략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완전히 빠지지가 않았네요. 예, 미우지고요. 예. 뭐 사실 돌면서 쭉 잡으면은 금방 이삼십 마리 잡습니다. 미우지고요. 예, 사이드 스피닝 때 한번 탐색해봤습니다. 예. 예. 미우지요.
예, 카이젤이고요. 예, 미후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어, 배스 포인트 회원님들을 위해서 해창만에 포인트 하나 더, 마리수 잘 나오는 포인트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통 세동지 알고 계시는데 세동지에서 위쪽 마을로 쭉 올라오면 미우마을이라고 나옵니다. 거기에 미우저수지라는 곳이 있거든요. 예, 예, 보시는 대로 마리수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근데 물이 좀 빠져야 되고요. 물 빠졌을 때 오면은 어, 보통 이제 뭐 일 인당 한 이삼십 마리 금방 잡을 수 있는 곳이고요. 사이즈는 세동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프리리그 사이드 쪽은 이제 뭐 카이젤, 지그 헤드, 뭐 다운 샷 이렇게 해서 공략하시면 되고, 어, 물이 만수일 때는, 어, 마리수 잡기가 좀 힘듭니다. 근데 물이 빠지면은 가운데 쪽에 돌바닥이 있는데 그쪽 공략이 가능하고요. 사이드 석축 쪽, 제방 쪽 말고요. 석축 쪽에서 수심이 깊기 때문에 카이젤 같은 거, 지그 헤드 이렇게 해서, 어, 공략하시면은, 어, 마리수, 여름 휴가 때 오시면은 마리수 휴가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하나 더 이렇게 보시면, 예, 나무 그늘이 있습니다. 물이 빠지면 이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어, 아이들, 그 다음에 와이프, 여, 여자친구, 어, 같이 와가지고 그늘에서 쉬게 하고, 어, 쉬세요 하고 나는 배스 잡으면 됩니다. 그렇게 낚시할 수 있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산 쪽 아래쪽으로 오셔가지고 하시고요. 길가 쪽 말고요. 어, 해창만의, 어, 세동지 위쪽에 있는 미우 저수지입니다. 기억하셨다가 오시면은